何十年ぶりだ戦国。白ひげ。
사황 흰수염 뉴게이트가 이끌던 흰수염 해적단은 위대한 항로의 최강 조직이었으며 공식 총원은 1600명이며 산하 해적단을 합하면 5만 명이 넘는 대형 해적단이었는데요. 흰수염을 오야지라 부르고 선원들은 자칭 아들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総勢43隻。白ひげと隊長たちの姿はありません。
흰수염 해적단은 동료의 목숨이 위험하다면 몸을 사리지 않고 돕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6개의 부대와 43개의 해적단을 산하로 거느리고 있었으며 흰수염 해적단을 거치고 간 거물들만 해도 엄청난 인물들이 많습니다. 흰수염 해적단에서 어린 시절부터 자라온 마르코는 1번 대대장을 맡고 있으며 사실상 흰수염 해적단의 부선장급의 인물입니다. 특이한 말투를 사용하며 과거 로저와 대립하던 시절부터 있던 인물답게 해군에서도 대해적급의 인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キングは取れねえだろうよい。
과거부터 대립해온 빅맘이나 키자루, 샹크스와 같은 거물들이 인정하는 강자로 정상전쟁에서는 해군 대장들과도 무리 없이 쌈박질을 하였습니다. 다짜고짜 흰수염의 목을 노리는 키자루의 공격을 가볍게 막아내며 세세열매 불사조 모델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격보다 방어에 매우 뛰어난 능력으로 정상전쟁에서는 사실상 해군 대장을 전담마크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흰수염이 갑자기 피를 토하자 키자루에게 일격을 당하였는데요. 이후 흰수염이 정상전쟁에서 사망하자 사실상 흰수염 해적단을 이끌게 되며 샹크스와 함께 흰수염을 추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정상전쟁 이후 흰수염의 죽음의 원인이 된 검은수염 해적단과 다시 한번 싸우게 되었지만 사실상 참패를 하였다고 하며 이후 흰수염 해적단은 해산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후 큰 등장 없이 지내던 마르코는 카이도우를 처부스러운 밀짚모자 루피를 도우러 나타났으며 여기서 또 한 번 자신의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이도우 간부인 킹과 퀸을 혼자서 상대를 하였으며 이기긴 어려웠겠지만 순간적으로 몰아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에도 사실 과거 로저와 라이벌이었던 흰수염의 부선장급이 현상금이 13억이고 레일리와 비교했을 때 포스가 많이 떨어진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레일리가 공격형 캐릭터라면 마르코는 힐러 및 탱커의 역할로 뭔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많으나 사실상 사황의 오른팔로 충분한 능력을 가졌다고 생각됩니다. 마르코와 마찬가지로 흰수염의 간부 중 인지도가 높은 다이아몬드 조즈는 신세계에서도 알아주는 강자 중 한 명인데요. 정상전쟁에서 첫 모습을 보였지만 큰 인상을 남겨주었습니다. 다이아몬드처럼 신체를 만들 수 있는 반짝반짝 열매 능력자로 공격 및 방어까지 정상급의 강함을 보여주었는데요. 세계 최강거모의 참격을 상처 하나 없이 막아내었으며 당시 해군대장이었던 아오키지와도 박빙으로 싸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 상황인 미호크가 샹크스와 비견되는 강자인 걸 감안하면 저지의 방어력도 마르코와도 비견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쿠잔과 1대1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았으나 마찬가지로 흰수염이 피를 토하며 쓰러지자 순간 방심으로 쿠잔에게 얼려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よそ見したろ今。
해군대장 중 제일 강력했던 2대째 해군대장들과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으며 최근 샬로크래커가 쿠잔에게 아무것도 못하고 얼려진 걸 보면 사황급 간부 중에서도 높은 수준의 강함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전쟁의 원흉이자 개삽질을 한 포트거스 디 에이스는 골드로저의 아들이며 루피와 사보의 의형제인데요. 악귀의 피를 가지고 태어난 남자라고 불리며 이글이글 열매 능력자였습니다. 흰수염 해적단 2번대 대장으로 18살 나이에 칠무의 한 명을 이겨버리고 신세계에 들어가기 전 칠무의 권유를 받기도 하였는데요. 슈퍼루키로 불려왔으며 카이도우의 딸 야마토나 징베와도 호각으로 싸우며 과거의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 알려주었습니다. 흰수염 해적단에서 검은 수염이 사치를 죽이고 빤스런을 하자 에이스는 매우 열이 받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에는 뭔가 불길하다고 나가지 말라 흰수염이 말하였지만 귓등으로도 안 듣고 혼자 뛰쳐나가 검은 수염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잡아올 것처럼 하던 에이스는 검은 수염에게 패배하며 임펠다운에 넘겨지게 되었는데요.
俺は闇だ。
과거 상대들이나 명성을 보면 최소 폐위감 정도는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지만 예상외로 전투력 논란이 많은 인물입니다. 이미 징베나 야마토 그리고 구칠무에까지 이겼다는 에이스가 알라바스타에서 만난 당시 해군 대령인 스모커와 승부를 내지 못하였으며 패기에 대해서도 모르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俺とお前の能力じゃ勝負はつかねえ。
전체적으로 제대로 된 전투 장면이 나오지 않았으며 나이와 앞으로 성장세를 본다면 엄청난 유망주로 볼 수 있었지만 정상전쟁에서 사카즈키의 도발에 넘어가 객기를 부리다 아쉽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白ひげは敗北者として死ぬ。
에이스 이전에 초대 2번대 대장 자리를 맡고 있었으며 와노쿠니의 선대 다이묘이자 아카자야의 옛 주군은 코즈키 오뎅이었습니다. 체력과 고집이 엄청나게 강하며 3일 동안 흰수염 배에 매달려 선원으로 인정받게 되었는데요. 흰수염 해적단에 들어올 당시부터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으며 포네그리프와 고대 문자를 쓸 수 있어 전투력과 지력까지 겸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暴言白滝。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어서 오뎅은 로저의 부탁으로 로저 해적단으로 스카우트되어 원피스와 세계의 비밀을 알게 되었는데요.
世界一の海賊団だ。
스카우트 되기 전 흰수염 해적단과 로저 해적단과 싸움에서 제일 먼저 뛰쳐나가는 모습을 보였으며 오뎅의 패기를 느낀 로저는 어마어마한 게 온다며 카무사리를 날리기도 하였습니다.
よう侍。カムサリ。
로저와 흰수염 해적단을 모두 경험하며 오뎅은 더 강해졌으며 와노쿠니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와노쿠니를 접수한 카이도우와 싸움에서 세계 최강의 생물이라는 카이도우가 쫄아 인질극을 하게 만들고 훗날 카이도우 배때기에 유일하게 상처를 만들었습니다. 오로치의 감언이설에 속아 아쉽게 가마솥에서 사망하였지만 현재까지 살아있었다면 최소 사황급의 강함을 보여주었을 거로 생각됩니다.
桃源トスカ。
사실상 흰수염 해적단 해산을 초래한 인물로 현 사황이자 숨겨진 비밀이 많은 검은수염 티치도 흰수염 해적단의 선원이었으며 충분히 대대장 자리에 오를 수 있었지만 자신의 강함을 숨기고 있던 인물인데요. 어둠어둠 열매를 얻기 위해 흰수염 해적단에서 20년 이상 존재를 숨기고 있었으며 정확한 시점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현재 사황 중 최상위권에 있는 샹크스 눈에 상처를 내기도 하였습니다. 몸에 이형이 있다는 티치는 남들보다 더 긴 세월을 살 수 있다고 하며 악마의 열매를 여러 개 먹을 수 있는 게 밝혀졌는데요.
そう、ここから先は俺の時代だ。
하지만 흰수염 해적단에 있던 시절에는 열매를 전혀 먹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악마의 열매를 먹기 전에도 이미 상위권 강자로 볼 수 있었지만 욕망이 있던 티치는 사치를 쳐죽이며 자신이 원하던 어둠어둠 열매를 결국 획득하게 되었는데요. 흰수염 해적단을 뛰쳐나가며 바로 자신의 동료들을 모아 정상전쟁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티치는 다 죽어가는 흰수염을 공격하며 흔들흔들 열매까지 획득 후 현재 사황의 자리까지 올라있는데요. 악마의 열매빨이라 볼 수 있으나 과거 샹크스 얼굴에 상처까지 입히는 걸 보면 당시에도 충분히 상위권 강자라고 생각됩니다. 흔하지 않은 고대 거인족으로 흰수염 산하 해적단인 리틀 해적단의 선장 리트로즈는 거인족을 뛰어넘는 체격을 갖추고 있는데요. 에이스와 절친한 사이였으며 에이스가 만들어준 사카 때문인지 정상전쟁에서 빠르게 에이스를 구출하려 하였습니다.
かぶってみろ。
군함을 가볍게 들어올려 던져버리며 사이즈를 이용한 공격으로 해군 쪽에 돌파구를 열기도 하였는데요. 거인족 중장들을 혼자 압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패기 사용은 어려운 것인지 칠무의 앞에서는 맥을 못 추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쿠마의 우르수스 쇼크와 게코모리아와 도플라밍고 공격에 다리가 잘려버리며 바로 넉다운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이즈와 신체적인 이점을 이용한 무력에는 매우 강하지만 거인족의 약점인 악마의 열매 능력에는 쥐약인 모습을 보였으며 현재 살아는 있지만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해적단 이직률 1위인 징베는 과거 흰수염 해적단에서도 활약을 하였는데요. 대해적 시대가 열린 뒤 어인섬에 엄청난 인간들이 몰려오며 피해를 입는 상황에 흰수염이 나타나 어인섬을 자신의 구역으로 선포하였습니다. 로저의 라이벌이자 사실상 당시 세계 최강이라 볼 수 있던 흰수염 덕에 어인섬은 평화가 찾아왔으며 이런 인연으로 징베는 흰수염을 깍듯이 모시게 되었는데요. 흰수염에게 도전해오는 에이스를 상대해주기도 하였으며 당시 에이스와 박빙의 승부로 결판을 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의를 매우 중요시하며 사황 빅맘에게도 전혀 쫄지 않는 징베는 당시에도 이 정도의 강함과 깡따구를 갖추고 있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もう一度言ってみ。
현재 갈아타기 징베는 흰수염 해적단 이후 다른 해적단으로 신나게 옮겨다니며 해적왕 후보이자 주인공 버프가 극강인 밀짚모자 해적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덴과 함께 들어오게 된 이누아라시 그리고 네코마무시는 밍크족으로 어린 시절 흰수염과 함께 하였는데요.
酒と魚を。
현재의 강함은 사황 간부도 때려잡으며 10억 베리 이상의 강함을 가졌다 볼 수 있지만 어린 시절 당시에는 큰 역할은 없었을 거로 생각됩니다. 당시 두 인물은 사이가 굉장히 좋았으나 중간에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사이가 나빠진 거로 보여지며 오덴과 마찬가지로 흰수염 해적단에서 로저 해적단까지 모두 경험을 하였습니다.
犬スパイヤー。
이외 강자들로는 흰수염 해적단 대대장들이 있으며 미호크가 이름을 알고 있는 비스타도 세계 톱클래스의 대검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미호크와 잠깐의 대립이었지만 호각으로 검을 맞대었으며 원피스 비브르카드 설정집에는 미호크와 대등한 검 실력을 가졌다고 평가되기도 하여 추후 등장하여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는 게 아니냐는 추측들도 있습니다.
かような戦場で世界最強の剣豪と立ち会えるとは。
마지막으로 해적왕 로저의 라이벌이자 현상금 50억 베리가 넘는 흰수염은 사실상 로저 이후 바다의 제왕으로 불리웠는데요. 당시 사황 중에서도 정점에 있던 인물로 과거 로저 시대부터 대해적 시대까지 전설로 불리던 인물입니다. 록스 해적단에서부터 거프나 센고쿠와 같은 거물들을 상대해왔으며 사실 원피스를 찾으러 가려면 찾을 수 있던 인물인데요. 금사자시키나 빅맘, 카이도 외 다른 거물들도 흰수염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로저 해적단과 싸움에서 패왕색 패기와 폐위감 공격으로 로저와 호각으로 싸우는 모습을 보이며 정상전쟁에서도 70이 넘는 나이에 지병까지 있었지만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는데요.
임펠다운에서는 흰수염을 이기지 못하여 레벨 6에 수감된 해적들이 가득이었으며 강자들 중에서도 강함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정상전쟁에서는 흔들흔들 열매 능력자로 나라 하나를 없애는 건 일도 아닌 흰수염이 움직이기 시작하자 해군대장들도 버거워하기도 하였는데요. 에이스급의 민폐를 보여준 스쿼드에게 칼빵을 맞았음에도 해군대장 중 탑이라 볼 수 있는 사카즈키를 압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순간 지병으로 인해 피를 토하며 치명상을 입게 되었고 얼굴이 반쪽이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노화뿐 아니라 지병과 스쿼드의 명치빵까지 페널티가 엄청난 상황에서도 아카이누를 압도하고 티치까지 때려눕혔는데요. 하지만 치명상이 심한 흰수염은 검은 수염 해적단의 공격을 혼자 받게 되었으며 원피스는 존재한다고 소리치며 선체로 사망하고 맙니다.
ワンピースは実在する。
노화와 지병 때문에 쇠약해져 그렇지 현역 시절에는 사실상 이길 수 있는 건 불가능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5만 명이 넘는 대군과 총식 총원만 1600명이 넘는 해적단으로 대해적 시대를 이끈 최강의 조직이라 볼 수 있는 흰수염 해적단은 남은 잔당들이 다음 해적왕이 될 인물들을 돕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いい航海だった。